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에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생각하여 이르되 이 신성 모독하는 자가 누구냐? 오직 하나님 외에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 마음에 무슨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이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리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매 그 사람이 그들 앞에서 곧 일어나 그 누웠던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 모든 사람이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오늘 우리가 놀라운 일을 보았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에 어떤 날에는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어, 예수님께 나왔다고 이야기합니다. 아, 그 중에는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오늘 말씀에 의하면 어, 병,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하더라. 많은 사람들이 있고 그 중에도 바리새인과 또 율법교사들이 있었는데 그 자리에서 어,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증거하고 가르치셨죠. 뿐만 아니라 병 고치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그곳 가운데 나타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때에 어, 한 중풍병자가 있었어요. 그런데 어, 스스로 가지 못하니까 어, 사람들이 그 침상을 채로 들고 와서 어, 지붕을 뚫고 예수님 앞에 예, 내놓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 의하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어, 사람아, 네 죄가 사하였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어, 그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은혜가 되고 참 감사하다라고 어, 아마 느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과 또 율법교사들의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어, 바로 예수가 지금 신성모독을 한다고 생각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죄를 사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데 지금 예수라는 그 사람이 감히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지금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들었을 때는 예수님의 이 발언은 신성모독이죠. 그래서 굉장히 그 마음으로 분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마음을 알고 계셨어요. 아, 쟤들이 지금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고 계셨어요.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이십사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예수님께서 의도가 있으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죠. 어, 성육신하신 분이에요. 지금 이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오늘 말씀에 어, 이십사 절 하반절에 보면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그리고 즉시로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보면서 어, 놀랍게 여기고 두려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어, 많은 가르침을 받고 또 예수님의 그 놀라운 기적과 이사를 봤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한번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인생 가운데도 어, 우리가 이런 의심과 또 생각들이 있진 않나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분명 어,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지만 우리는 때로 이게 맞을까? 이렇게 하면 내가 잘 되는 걸까? 하고 의심하고 생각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지 않나 생각돼요. 어, 우리가 이런 의심들을 다 어, 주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가 정말로 순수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바래요. 어, 저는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어, 또 한 가지 들었던 생각은 어, 예수님께서는 어, 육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것도 온전하게 회복해 하시는 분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오늘 말씀에 네 죄를 사하였다라고 말씀하시고 또 일어나 네 침상을 들고 가라 라고 이 말씀, 이 한 사람을 바라봤을 때 육체도 회복되고 그 사람의 영혼도 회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회복케 하실 때 어, 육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우리 영혼까지 온전하게 회복하신다는 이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도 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어, 예수님 내 삶 가운데에 회복이 있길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고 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예수 예수라는 찬양이에요. 이 찬양 함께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슬픈 마음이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으리. 은과 금 내게 없으나 나 가진 건 너에게 주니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붙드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주의 영광 보리라. 예수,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며 생명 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구하며 또 주님을 바라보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병자가 자신의 죄 사함뿐만 아니라 몸이 온전히 회복된 것 같이 우리 삶도 동일하게 우리의 육과 영이 회복될 수 있도록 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붙잡고 우리가 주님께만 바라봐 나갑니다. 헛된 것 바라보고 붙잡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님 안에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